날씨가 포근해지면서 야외 활동이나 운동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무리하게 운동을 하다가 근육이 녹아내리는 횡문근 융해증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투데이 이상훈 기자입니다.
운동을 시작한 다음 날 혈뇨가 나와 병원을 찾은 전병욱 씨. 검사 결과 횡문근 융해증 진단을 받았는데 살을 빼려고 무리하게 시작한 운동이 원인이었습니다. 횡문근 융해증은 외상이나 운동 등의 이유로 근육의 에너지 공급이 충분하지 못해 괴사가 일어나고 이로 인해 생긴 독성의 세포 내 구성 성분이 순환계로 유입되는 겁니다.
무리한 운동은 근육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데요. 손상된 세포에서 나온 독성 물질이 소변을 붉게 착색시키고 심하면 그 급성신부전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겨울엔 근육이 수축돼 있는데 봄이 되면서 갑작스럽고 과격한 운동을 하면 근육 세포에 부담이 됩니다. 운동 중에 수분과 전해질을 적절히 보충해주지 않으면 전해질 장애로 인해 근육 세포 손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횡문근 융해증이 발생하면 근육통에다 붉은 소변이 나오고 손과 발의 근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심하면 심장마비가 올 수 있고 소변 양이 급격하게 줄면서 혈액 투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횡문근 융해증은 간단한 혈액검사와 소변검사로 진단을 할 수 있으며 수액과 전해질 치료로 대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 다음 날 혈뇨가 있다면 조기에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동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되지 않으려면 체력에 맞게 점진적으로 운동량을 늘려가고 중간중간 적절한 휴식, 그리고 수분과 전해질 보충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